다이빙을 하다 이상한 발견을 합니다.
뭐였지?
스페인의 카나리아 제도에 위치한 테네리페 섬에서 다이빙을 하던 다이버들이 이상한 인공구조물을 발견합니다. 수심은 20m 지점으로 그리 깊지 않은 곳인데 기념비처럼 생긴 구조물이 느닷없이 있습니다. 다이빙을 하다 발견하면 엄청 이질적인 느낌이 들 것 같은데 가까이 다가가 살펴보니 이름과 날짜가 적혀 있습니다. 번역하자면 존 피터의 암초입니다. 그리고 아래엔 2013년 3월 7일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누군가의 수중 무덤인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만약 그렇다면 뭔가 오싹합니다. 바닷속에 이런 형태의 무덤이 있는 것도 그렇지만 저 아래 누군지 모를 인물의 시체가 잠들어 있는 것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옆에는 개 모양의 구조물도 있는데 아마 기르던 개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세한 정보를 알기 위해 찾아보니 후안 페드로라는 스페인 지역 사회에서 존경받던 인물이 있었는데 평소 자연환경과 해양 생태계 보존에 힘썼다고 합니다. 이 사람이 세상을 떠난 날이 2013년 3월 7일이고 지역사회와 지인들이 유산을 기리기 위해 인공암초를 조성하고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그럼 왜 본래 이름이 아닌 존 피터냐면 후안 페드로가 영어로 존 피터라고 합니다. 그리고 해당 지역이 다이빙 명소라 영어식 이름을 지어서 다이버들의 접근성을 높이는 목적도 있었다고 합니다.